베리의 헬로토이.
좋았어, 그럼.
어, 위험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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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지?
선두팀 무슨 일이죠? 어, 차신 선수 강에 빠졌습니다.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차신이 정글에서 서핑을 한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연일지 베리와 함께 바이트 초이카 하이퍼 리뷰를 보러 가봅시다. 싱싱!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와, 이곳은 어딘가요? 마이애미? 멜버른? 바이트 초이카로 떠나는 세계여행!
바다다! <laughs> 야호! 우와, 진짜 멋지다! 대박!
아, 찐다 쪄. 호주가 지금 여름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더울 줄은 몰랐는데.
한가하게 바다나 감상할 때냐? 우린 여기 놀러 온 게 아니라 월드 그랑프리에 참가하려고 온 거라고.
누가 그걸 모르냐? 그래도 이렇게 멋진 바다를 보고 어떻게 그냥 있어? 당장이라도 뛰어들고 싶구만.
야, 참아. 놀아도 살살 놀아. 중요한 레이스 앞두고 너무 힘 빼면 안 된다고.
걱정 마셔. 체력하면 나 자신 아니겠냐?
그런데 크리스틴, 서세인, 천흑호, 너흰 이번에 경기에 안 나간다고 했지?
네, 지난 경기에서 최종 라운드 진출권을 따냈으니까요.
저도 따냈죠.
전 천천히 하려고요. 우승쯤이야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가능하니까.
그래, 좋아. 나도 열심히 해서 우승해야지.
에이, 차신!
뭐?
설마 이 목소리는?
우후! 타이론 왕 서핑 잘 타는데?
우와, 타이론!
반갑다. 잘 지냈어?
자, 다들 인사하도록 해. 타이론이라고 미국 갔을 때 만난 친구야.
만나서 정말 반가워. 너희들은 샤이닝 위너즈랬지? 저번에 신이한테 얘기 들었거든.
바이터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맞아. 오늘은 서퍼긴 하지만.
진짜 멋졌어. 방금 전에 그거 막 빙글빙글하면서 돌던데. 그거 어떻게 한 거야? 나도 좀 가르쳐주라.
<laughs> 알았어. 이따 가르쳐줄게.
여기에 온 거 보니까 너도 나가나 보지?
당연하지. 너희도 마찬가지겠지만 나도 월드 그랑프리에 참가하려고 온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다 각오 단단히 하는 게 좋을 거라고. 레이스에선 절대 안 봐줄 거니까.
좋아, 우리 정정당당히 해보자.
어? 어?
태평양을 넘나드는 뜨거운 우정. Very nice야.
베리 누나!
여긴 어쩐 일이세요?
경기 전에 하는 웰컴 파티 레이스에 초대하려고 온 거야.
어? 웰컴 파티 레이스라고요?
웰컴 파티 레이스라. 그러면 여기 출신인 내가 빠질 수 없지.
그래, 나도 참가할 건데.
응? 네가? 웬일이냐? 넌 이런 파티에 별로 관심 없는 줄 알았는데.
참가자를 위해 칠성급 호텔식을 준비해놨다고 메일에 적혀 있어서.
뭐, 그래서였냐?
유전이도 먹는 거 좋아하나 봐요.
엔초, 넌 어떡할 생각이야?
난 그냥 방에 있을래. 내일 경기를 잘 치르려면 체력을 아껴둬야 하니까.
오래 기다리셨죠? 우리의 멋진 바이터 여러분, 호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내일 경기의 긴장감을 한 방에 날려버릴 웰컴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골인 지점을 통과해야 칠성급 호텔의 요리들을 먹을 수 있는데요. 골인한 순서대로 요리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답니다.
저 그릇 좀 봐! 무지하게 크다!
뭐가 있을까?
내 생각에는 말이야, 칠성급 호텔의 총괄 셰프가 조리한 호주산 최고급 스테이크가 있을 것 같은데 맛있겠다.
스테이크라고? 맛은 있겠는데 칼로리가 엄청나게 높겠네. 그럼 난 저 요린 패스.
아니, 어? 호주산 쇠고기는 대부분이 살코기야. Grass-fed라고 풀을 먹여 키웠기 때문에 지방은 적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맛은 물론 몸에도 좋지.
우와, 정말이야?
레이스 전에 체력을 보충하기에도 좋을 거야.
유전이는 어떻게 저렇게 잘 알지?
진짜 맛있겠다. 일 등에서 내가 꼭 먹어야지.
레디?
파이팅! 사륜구동한텐 절대 안 질 거야!
다른 사람들 건 뭐지? 타이로는 사륜구동이고 내 거랑 같은 후륜구동도 있긴 있네.
Go! 출발이 빠르기로 유명한 썬더스톰본 역시 선두를 차지했습니다. 팬텀 스콜피온 상황을 살피는 듯 살짝 떨어져서 달리고 있습니다.
썬더스톰본 더 빨리!
미치겠네. 썬더스톰본은 왜 저렇게 빠르고 난리야? 좋아, 그렇다면 야, 차신 잠깐만.
어, 왜 그래?
쟤네 좀 봐봐.
어?
루이스랑 유제니 말이야. 우리 초이카 성능을 확인하려고 일부러 천천히 달리는 것 같아. 어차피 정식 레이스도 아니니까 우리도 너무 세게 달리진 말자.
그런 거였구나. 역시 홍주라니까. 오케이, 알았어. <laughs>
홍주 스테이크 먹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음...
썬더스톰본! 이제 속도를 조금만 줄여!
잘했어. 그 속도로 달리면 돼. 내가 미끼가 될 테니까 일단 선두로 갈게.
그래, 너만 믿는다.
가라! 아그니온 임펄스!
모래가 단단해진 안정된 곳에서 아그니온 임펄스 선두로 나섭니다.
어, 어, 어. 뭐야, 왜 저래?
스테이크는 절대로 안 뺏겨.
난 원래 스테이크에 관심도 없었다고. 건강한 맛이라고 하니까 먹고 싶잖아. 다 너 때문이야.
칼로리 신경 안 써도 돼?
아, 맞다, 칼로리. <laughs> 뭐야, 감히 날 놀리다니. 절대로 가만 안 둬! 아, 아그니온 임펄스! 아그니온 부스터! 좋아, 그대로 계속 가!
자, 크로우나이트, 터널은 피해서 가자.
아, 아니 왜?
이때 함정이 발동되며 터널이 으아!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럼 먼저 가서 스테이크 먹고 있을게.
으아, 열받아. 스테이크를 노리고 일부러 그런 거였잖아.
터널은 피하는 게 좋겠다.
어, 그렇게 하자고.
진홍주, 고맙다. 다 네 덕분이야.
절대로 안 져.
두 번째 장애물 코스, 직선 코스와 샛길 코스가 보이는군요. 크로우나이트, 옆길로 빠져!
어?
좋았어, 정면 돌파다!
옆길로 빠져, 썬더스톰본!
앞으로 드래곤즈아이! 어, 이럴 수가!
이번에도 함정이었을 줄이야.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좋은 말이 있지.
아, 안 돼, 드래곤즈아이!
슝! 물폭탄이 날아갔어요. 하지만 안전하게 착지.
와, 이런 엄청난 행운이! 타이런의 드래곤즈아이! 파도의 힘을 이용해 라인을 착지, 선두를 차지합니다!
<laughs> 굉장하지? 내가 서퍼라 가능한 작전이지.
작전은 무슨, 울 것 같은 표정으로 소리쳤으면서.
어? 저건 또 뭐야?
오엑스 퀴즈?
마지막 장애물은 오엑스 퀴즈! 퀴즈의 답을 선택해 바이터도 같이 오엑스문을 뚫고 가야 합니다. 바이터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요리일까요? 벌칙일까요? 인터넷 방송 채널인 베리의 바이트 초이카의 조회수는 천만 뷰가 가장 높다. 자, 이건 O일까요? 아니면 X일까요?
내가 그런 것까지 어떻게 다 알고 있냐고!
생각하느라고 멈추는 순간 추월당할지도 모릅니다.
그래, 베리 누나 방송이 아무리 인기가 많다 하더라도 설마 천만 뷰는 아니겠지? 정답은 X!
어, 어, 나도 X! 이 등이라도 하자!
그렇다면 난 O!
팬텀 스콜피온, 우리도 O로 가자!
얼티밋 레니어스, O로 가!
우리도 O로!
O가 대세야? 그러면 우리도!
야! 최고급 스테이크는 내 거야!
정답은 바로 O! 차신과 서세인의 결승전이 천백만 뷰를 기록했거든요.
뭐야, 내가 나간 경기가 천만 뷰였다니.
일 위로 들어온 유제니 선수, 역시 스테이크를 차지했군요. 다들 고생하셨고요. 맛있게 식사하세요.
<laughs> 둘 다 왜 이렇게 불쌍하게 앉아있어?
진짜 먹고 싶었는데. 아우, 음,
음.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코 그만 골고 일어나!
야, 진홍주, 어딜 때려! 가뜩이나 타서 따가워 죽겠구만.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햇빛 쨍쨍하니까 살살 놀라고. 내 말을 안 듣고 말이야.
<laughs> 서핑해서 그런가? 레이스 끝나고 몇 시간을 계속 탔으니.
그래도 진짜 재밌었어.
힘 다 빼고 레이스 잘할 수 있겠어?
우린 여기 놀러 온 게 아니라고.
내 말이 그 말이야.
샬랄라 셔츠 입은 니들이 할 소리는 아니지. 똑똑히 지켜보라고. 감춰둔 내 실력을 보여줄 테니.
응? 어디다가 감췄을까?
어? 그 눈빛은 뭐냐? 못 믿겠다는 거야?
그런 건 아니고.
꺼내서 보여줘.
아, 됐어. 그냥 넣어둬, 넣어둬.
여기! 봐봐봐! 봐봐봐!
빨리 보여줘봐. 숨겨둔 실력. 그나저나 오늘 경기장 배경이 좀 심상치 않은데요?
우와, 여긴 뭐냐?
정글 속에 들어온 것 같은데?
멋지네. 대회가 세계 각지에서 열리다 보니까 이런 정글 같은 곳에서 레이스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여기 정말로 마음에 들어. 정글을 뚫고 달리는 랠리 코스라. 쿼드 프레임인 드래곤즈 아이한텐 안성맞춤인 것이지.
샤이닝 위너즈 친구들, 왜 이렇게 늦게 와?
뭐지? 엔초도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없는 거 보니 기권했나 보지?
기권하다니 듣기 좀 그렇네. 더위와 습기 때문에 체력이 빨리 떨어지니까 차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뿐이야.
흠, 몸 생각은 끔찍하게 하시네.
너희도 더위 대책을 세우는 게 좋을걸? 조심해서 나쁠 건 하나도 없으니까.
라인은 두 개! 시간 기록을 겨루는 타임 어택으로 진행되고 일 위부터 칠 위까지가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두 명이 한 조가 돼서 랠리 형식으로 승부를 겨루는데 랠리는 무엇보다 자신과의 싸움이 중요하죠. 그럼 바이터들 행운을 빕니다.
너랑 붙을 줄이야. 각오 단단히 해. 이건 전에 그 스톰본이 아니야. 사륜구동으로 다시 태어났단 말이지.
<laughs> 코스가 까다로워서 날 견제할 시간 없을걸?
뭐가 어째?
코스가 도대체 어떻길래? 걱정되는데.
참 운도 없어. 차신 쟁 간만에 나가는데 하필이면 선두냐.
빠르니까 선두를 맡았겠지. 이번 대회에서 차신과 엔초의 스피드 대결을 기대하는 것 같아.
그렇긴 해도 어떤 난관이 있을지 모르는 저 험한 길을 뚫고 나가야 해.
사륜구동이 험한 길에 강하다고는 하지만 정글은 만만치 않을 거다.
전에 말했었지. 윈드마스터는 한 명만 있으면 된다고. 그 한 명의 윈드마스터는 바로 나야.
그런 소린 레이스 끝난 다음에 해도 늦지 않아.
Ready
파이트!
Go! 썬더스톰본과 레드 템페스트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이번 예선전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두 초이카의 대결. 정말 빠릅니다. 막상막하의 속도로 정글을 향해 돌진! 참고로 바이터들은 대회 차량을 타고 이동하고요. 드론이 찍는 영상으로 초이카 상태를 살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이카는 딱 한 번 중간 지점에 있는 체크 포인트에서 정비할 수 있습니다. 한편 출발 지점에서는 Go!
Go!
Go! 초이카들 시간차를 두고 차례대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정글의 험한 길을 뚫고 나가고 있는 두 초이카! 어느덧 중간 체크 포인트로 접어들었습니다.
뭐해? 웃지만 말고 정비할 준비해. 너 그렇게 여유 부리다가 나한테 진다.
걱정할 거 없어. 난 손 안 대고 정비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손을 안 대고 정비를 하냐? 허세는.
왔구나. 거의 동시에 들어오겠어. 지저분해졌네. 아, 뭐야? 왜 그냥 가?
레드 템페스트, 휘감아라! 붉은 바람이야!
어, 저게 뭐야?
우와, 굉장합니다! 바람을 이용해 초이카의 모든 것들을 날려버리는 레드 템페스트! 이거 아무래도 차신 선수가 윈드마스터란 별명을 내놔야겠는데요?
그럼 먼저 갈게. 어, 맞다. 깜빡했네. 같이 이동하는 거라서 네가 끝나야겠구나. 빨리 좀 해줄래?
젠장.
이어서 오금상과 루이스 팀의 레이스를 보시죠. 역시 루이스, 호주 출신이라 길이 익숙한 걸까요? 선두를 유지한 채 거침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길이 험한 탓에 아그니온 임펄스는 힘을 못 쓰고 있는데요. 반면 크로우나이트는 트로 모드를 써서 아그니온 임펄스와의 거리를 점점 더 벌리고 있습니다. 쿼트 프레임인 드래곤즈아이와 얼티밋 레니어스, 예상했던 대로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내 얼티밋 레니어스는 말이야, 안정성에 관해서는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지.
정말 굉장한데? 샤이닝 위너즈엔 실력 있는 바이터들이 많나봐. 점점 싸울 맛이 나는데 그래. 분노하는 용의 질주를 보여주라! 드래곤 퓨리어스!
이렇게 나오시겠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얼티밋 레니어스, ultimate 모드 전개!
언제 봐도 멋있는 얼티밋 레니어스의 전개!
불꽃 튀는 승부가 계속되는 가운데 선두팀은 벌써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최후의 난관인 통나무 다리인가 보지. 정비하느라고 뒤처진 거 반드시 만회하고 말겠어. 어? 좋았어, 그럼.
야, 위험해!
어, 아!
어? 열사병인가? 정신 차려, 차신!
어, 왜 이러지?
선두팀 무슨 일이죠? 어, 차신 선수 강에 빠졌습니다!
어쩌다가 신아.
호주의 여름을 우습게 보면 곤란하지. 한국은 호주랑 계절이 정반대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날씨에 적응이 안 돼 있을 거야. 체력은 천천히 소모될 거고 그 점을 노린다면 기를 쓰고 싸울 필요도 없지.
그래서 내가 아까 더위 대책을 세우라고 한 거야. 너흰 아직 호주 날씨에 적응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거라고. 내가 또 이겼잖아. 좀 도와줄까?
야호! 어? 네 도움 같은 건 필요 없거든. 난 바람을 다루는 서퍼니까. 바람을 잡아라, 썬더스톰본! 허리케인 부스터!
서핑 기술로 위기를 넘긴 차신 선수! 스케일과 함께 추격을 시작합니다!
빨리 가, 레드 템페스트! 자, 가라, 썬더스톰본! 젠장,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긴 거야? 내가 이겼다! 와!
차신 진짜 멋있었는데 역시나 마지막엔 개그 캐릭터! <laughs> 그래도 타이론 왕이랑 서핑 배워놓길 잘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차신 선수 위기의 순간을 역으로 이용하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타이론, 정말 고마워. 너한테 서핑 안 배웠으면 일 위 못했을 거야.
살 다 타면서까지 연습한 보람이 있었네.
두고 봐. 결승전에서는 네 녀석의 바람 따위 흔적도 없이 날려줄 테니까.
베리의 바이트 초이카 사전, 샤랄라 셔츠, 천흑호 서세인. 오늘의 사전은 여름 하와이안 셔츠를 입은 천흑호와 서세인이 너무 웃겨서 박제해놓기 위해 만든 베리 사전! 차신한테 놀러온 거 아니냐고 면박 주는 거에 비해 놀러온 티 팍팍 내는 티셔츠를 입고 있는 천흑호와 서세인. 폼 잡는 것 빼면 시체인 천흑호가 파인애플 셔츠라니.
<laughs> 진짜 잘 어울리고 웃기지 않나요? 그리고 멋짐투성이인 서세인이 저런 꽃무늬 셔츠라니. 베리는 환영 환영 대환영이에요. 앞으로도 더 멋있는 옷, 다양한 옷 입어줘 서세인. 애니메이션 속에서는 캐릭터가 자주 입는 옷 외에는 색다른 옷을 입고 나오면 재밌더라고요. 다음엔 바이트 초이카 캐릭터들이 어떤 옷을 입고 나오면 재밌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와, 배 진짜 크다!
완전 멋지겠는데?
장난 아니다.
저렇게 웃고 떠들 수 있는 것도 오늘뿐이지.
블랙문 녀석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덤벼들 거야.
차신, 선두 뺏기면 절대 안 돼.
잘 봐라 차신, 네 머신의 최후를 말이야.
안 돼! 신아!
바이트 초이카 하이퍼 칠 화 새로운 도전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